요한 1서 3장 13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함께 합독하여 올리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들의 아침을 깨워주시고 또 우리의 영혼을 깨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살아갈 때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마음 가운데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채워지게 하시고 그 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세상을 삶 가운데 사랑을 베풀고 의로운 길을 쫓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사랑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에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제 말씀에서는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죄를 떠나 살게 된다. 하나님의 자녀는 악을 쫓지 않고 의를 쫓아가는 삶을 살아간다 라고 말씀하였고, 그 의를 쫓아가는 삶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사랑을 베푸는 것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랑을 베푸는 그 의로운 삶을 살기에 앞서서 그 사랑이란 것이 도대체 무엇이고 그 사랑이 우리에게 역사하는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어서 오늘 내가 전하는 그 사랑이 무엇인지 알므로써 다시 사랑으로 채워지는 은혜, 그리고 그 사랑을 통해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슨 일을 행하시는지 보게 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사랑을 베푸는 삶에 있어서 사랑이란 것이 무엇이고 이것이 어디에서 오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랑은 두 가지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용서이고 다른 한 가지는 긍휼입니다.
13절부터 보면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세상의 비난을 받을 때가 있고 혹은 내 개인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과 마찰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이 말하는 한 가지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그것이 뭐 세상의 불특정 다수가 되었던지 아니면 나를 싫어하는 한 사람이든지 간에 그 상대방을 향해서 내 마음속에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은 사람을 죽이는 마음이요 내게는 생명을 주는 마음이 아닌 사망에 속하게 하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5장 46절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동일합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너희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하느니라. 내가 좋아하는 것들, 나를 좋아해주고 따르는 사람들하고 같이 모여서만 있는 것은 믿음 없는 자들도 다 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진짜 사랑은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나를 미워하는 사람까지도 내가 용서하는 마음, 온전한 마음으로 품을 줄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랑의 모습은 긍휼입니다. 17절부터 보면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라고 말씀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의로운 자, 사랑을 베푸는 자가 되기에 앞서서 해야 할 일은 오늘 우리가 어떤 부르심을 가지고 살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내가 일터에 나가게끔 하신 것, 일이라는 이 수고와 땀을 흘리는 고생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일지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것이 내 배를 불리고 내가 더 좋은 환경을 가꾸기 위해서인지, 아니면 그 고생과 수고와 노력의 현장 속에서 혹은 그 시간을 지나면서도 내게 주신 것을 베풀 수 있는 사랑의 마음을 품게 하시기 위함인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실상 우리의 모습은 차 타고 지나가다가 보게 되는 이 동전통을 들고서 구걸하는 자들에게 내가 가진 동전도 주차 티켓 값으로 쓰려고 아끼고 외면하는 모습은 아닌지, 혹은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힘들고 어려워하는 자들 밥 한 번 사주면서 이야기 들어주는 것, 그 시간도 밥값도 아까워하는 것은 아닌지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공동체에 넣어두신 것, 또 각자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보내게 하시는 것은 내 뜻을 이루고 내가 원하는 대로 관계와 상황을 만들어가기 위한 것이 아니라 서로가 부족함을 보게 되고 어려움이 있을 때에 네. 내 뜻을 이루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기 위하여서 내 관계와 내 상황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공동체와 내 삶의 자리 가운데 보내주신 것이 아니라 서로가 부족함을 보게 되고 어려움이 있을 때에 미워하고 등을 지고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용서와 긍휼이라는 이름의 사랑으로 품어주고 서로 베풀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 용서와 긍휼이라는 사랑의 모습은 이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아왔던 것들입니다. 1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을 베풀고 사는 것을 할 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먼저 그 사랑을 예수님으로부터 받았기 때문에 우리 역시도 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예시가 바울 아니겠습니까? 제가 한 4년 전쯤에 이 Passion of Christ 제작진에서 바울이라는 영화를 개봉했던 것을 이 영화관에 가서 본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바울이 그렇게 처절한 감옥 생활과 온갖 시련을 거치면서도 수많은 서신도들 속에 믿음과 사랑을 외쳤던 그 원동력을 엿볼 수 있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매일 밤 잠을 잘 때마다 꿈을 꿉니다. 매일 똑같은 꿈을 꾸는데 자신이 사울이었던 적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죽여왔던 그 많은 이들이 자신을 지켜보는 꿈을 꾸다가 잠에서 깨는 것을 매일 합니다. 그리고 눈을 뜨면 자신이 그 예수라는 이름 때문에 아무 죄 없는 수많은 지체들을 죽여왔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용서하고 긍휼한 마음으로 나타나 부르시고 새롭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알 수 없는 사랑이 밀려와서 바울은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주님의 은혜가 내게 족합니다. 나를 오늘도 살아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다시 그 받은 사랑에 감격하면서 그것을 원동력 삼아 감옥에서 교회들에게 편지를 쓰는 모습을 영화로 그려냈습니다. 우리 역시도 우리의 성품과 힘으로는 이 세상 사람들이 하는 사랑, 내가 좋아하는 것을 사랑하는 것만으로도 힘에 벅찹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지켜내는 것만으로도 이 삶이 바쁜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생각하면 이 부족하고 힘없는 나를 선택하셔서 부르시고 믿음 없던 지난 날을 용서하시고 오히려 긍휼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하리라 약속하셨던 그 순간들을 생각하면 우리의 성품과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날마다 새롭게 채워주시는 주님의 성품과 힘으로 우리가 사랑을 베푸는 의로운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랑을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따라 우리가 용서와 긍휼로 사랑을 베풀 때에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믿음의 확신입니다. 23절 말씀입니다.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어제 말씀에서 보았던 이 3장의 앞부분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범죄하지 말고 의를 쫓아가라. 예수 그리스도가 마귀를 멸하고 너희가 하나님께 속하게 하려 하였다고 했던 그 말씀이 놀랍고 신기하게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받은 그 사랑을 그대로 베풀고 행하기만 하여도 이루어지더라라는 것입니다. 내 성품과 내 힘으로는 하지 못할 그 용서와 긍휼의 사랑을 행하게 되고 내 뜻과 내 앞의 상황만 보고 달려가고 있던 나의 이 육신의 눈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생각하게 되고 그것으로 내 삶의 방향을 바꾸어가는 것을 통하여서 아, 지금 내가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는구나. 지금 주님께서 나를 움직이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있음과 이전에 내가 죽고 지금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주가 내 안에 계심을 내가 지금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있다는 확신이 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할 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받은 사랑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할 줄 모르는 것이 아니라 안 하고 싶을 뿐입니다. 용서와 긍휼을 베푸는 것이 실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 성품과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베푸셨던 그 사랑을 다시 생각하고 다시 감격하게 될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푸셨던 그 사랑이 우리에게 그 사랑을 베풀 마음과 힘으로 다시금 채워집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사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용서하고 긍휼을 베풀어야 할 것을 위해 다시금 여러분이 받아온 그 사랑을 되새기십시오. 그리하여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나로 인하여서 또 나를 위해서 힘겨운 싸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 안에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다시금 나에게 용서와 긍휼을 베푸시는 그 사랑을 마음에 채우심으로 인하여서 의를 행하는 삶, 하나님의 자녀로 속하는 삶, 바로 사랑으로 오늘 하루를 채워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금 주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그 놀라운 사랑을 되새기게 하시고 그 받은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전에 내 육신의 정욕대로 행하였던 이 세상의 자녀에서 벗어나 주님께 속한 사람, 주님으로 인해 사는 사람, 주님의 사랑을 베푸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내가 오늘 세상에서 어떤 미움을 받던지 혹은 어떤 관계 속에 있던지 미워함으로 되갚는 악과 사망의 올무를 쫓는 자가 아니라 용서와 긍휼의 이름으로 사랑을 베풀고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성품과 내 힘이 아닌 내 안에 살아계시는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의 마음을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지금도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